안녕하십니까, 김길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순실입니다.
예, 순실입니다. 오늘 북한의 노인복지, 노인들의 생활 실태.
어, 노인복지. 예.
전 세계적으로 주민 숫자에 비해서 노인 자살률이 제일 높은 나라가 통계가 있다면, 정확한 통계가 있다면 북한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어.
음.
대한민국에는 누가 자살했습니다. 누가 뭐 굶어 죽었습니다.
어, 음, 음. 다 나오잖아.
누가 싸우다 죽었습니다까지 다 나오잖아요.
어, 다 나오잖아.
근데 북한은 절대 철저하게 비밀이에요.
어. 그러니까 우리 노인하면, 북한에서 노인하면 뻔해.
네. 통계가 없어.
은퇴하면 노인이야.
직장에서 그냥 예, 일 마무, 마무리되게 되면 집도 빼사, 뭐 어, 아들네 집에 가라고 빼사, 딸네 집에 가라고 빼사.
어, 다 그렇지. 어, 그래. 어, 그렇게 돼 있어.
그때부터 노인들이 꽃제비나 같은 거예요.
음, 음.
꽃제비.
근데 이제 북한에서 그럼 노인 기준이 어떻게 되나?
음.
내, 내가 나올 때 당시만 해도 여자는 오십육 세, 남자는 육십 세면 무조건 사회적인 은퇴를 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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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군인들도 그래요. 군인들도 육십 세면 다 은퇴해요.
어, 어, 그러니까 지금도 당신 나올 때도 그랬나?
예. 네. 그랬어요. 예. 내가 이천칠 년도에 도착했거든요.
어, 음, 음, 음.
그런데 그때도 그걸 똑같았었어요.
음, 똑같아.
네.
이거는 아마 법에 규정돼 있는 것 같아.
네, 예, 예.
이렇게 되는데 여자 오십육 세면 여기는 청춘이야.
음.
청춘인데 오십육 세 은퇴해서 복지 측면에서 놓고 볼 때 그래도 현직에 있을 때, 어, 국기훈장 이 급이건 삼 급이건 하나에다 공로메달 네 개, 즉 메달이 한 다섯 개쯤 돼야 육백에 육십을 받게 돼 있거든.
음. 음. 맞아요. 네.
전직 자기 현직에 있을 때 받던 로임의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식량 배급이 칠백 그램 받았다면 한 오백 그램 정도 받는 것 같아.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 예.
남자하고 여자하고 똑같거든.
그래서 그 북한 사람들이 항상 그 유머적인 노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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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육백에 육십, 육백에 육십 좋아 하면서 그런 노래를 막 했었어요. 예.
오,
어, 너네 아버지 이젠 직장생활 끝나서 야, 육백에 육십이야 말하지 마.
맞아.
영웅감이에요, 영웅감.
음.
그게.
근데 이 육백에 육십을 맞추기 위해서 모든 직장들에서는 젊은 날은 절대 훈장을 안 줘.
응, 응,
일단 오십 넘어가면 최소한 육백에 육십을 맞춰주려고 애는 쓰는데 이건 남자들 기준으로 세대주기 때문에 세대주는 받아야 된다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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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맞아요. 예.
그러나 여자들인 경우는 이거, 이런 혜택도 안 차려줘.
여자들은 정말 이거는 하늘의 별 따기예요.
어.
솔직히.
하늘의 별 따기야. 육백에 육십 타기가.
예. 그렇죠.
여자들은 그래. 가면 우리가 북한 주민 전체적인 주민을 놓고 볼 때 확률은 낼 수 없지만은 적어도 내 주변에서 살았던 분들은 육백에 육십이라는 그 혜택을 받고 나오는 사람이 열 명이라면 네 명밖에 안 돼.
음, 음. 북한에는 죽어야 영웅 표창을 주잖아요.
어.
근데 살아있는 사람은 할 수 없이 차려지는 게 정말 최고도의 충성심을 발휘한 사람한테 육백에 육십 주는 거로 그냥 끝맺혀 입 닦는 거예요, 그냥.
그렇지, 그렇지. 어. 음. 음, 그래. 그래. 이런 뭔가 규정이 다 있는데, 그 다음에 육백에 육십을 타지 못하고 나오는 사람이면 일단은 사회보장 보조금이 있어.
맞아요. 예. 있어요. 어. 예. 예, 사회보장이라고 하죠.
거기 육백에 육십에 비하면 십분의 일도 안 돼.
예.
음.
사회보장이 사십 원?
사십.
사십 원? 아, 우리 때하고 이게 저놈들이 너무 화폐 개혁을 너무 해놔서 우리 때는 십이 원이었는데 구연 어떻게 번진지 모르겠어 나는.
<laughs> 너무 해놔서 몰라. 어.
우리 살 때가 구십칠 년까지라고 보면 그때 십이 원 받으면 어, 어떻게 되나?
음. 예.
배급제가 있는 조건에서는 그때 옥류관 국수가 오 원이었거든.
음. 음. 음.
그러면 옥류관 국수 두 그릇 사 먹으면 끝나는 거야.
끝나지. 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사회보조금 주고 그 다음에 배급은 삼백으로 딱 돼 있거든.
음.
배급제가 존재하는 한에서. 그러면 이제 육백에 육십을 받는 사람은 배급이 육백 아니면 오백이야.
그렇죠. 음.
노인은 자기 원래 생 월급의 육십 퍼센트 정도 받으니까 어느 정도 되지만은 이 배급제가 존재할 때 이것도 그럭저럭 보탬이 되는 거야.
음. 음.
근데 그 후에 배급제 평양시도 두쑥날쑥 두쑥날쑥 주고 나니까 이 노인 복지라는 건 이런 말을 못해.
음.
다 장마당에 나가 앉아있어.
그냥 사람들 준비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직장에서 이제 퇴직을 하게 되면 우선 퇴직 전에 장사 밑천부터 만들어 놓는 거예요.
살아남기 위해서. 응, 응, 응.
장사 밑천도 뭐 몇백만 원이야.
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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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신발 다섯 컬레, 신발 열 컬레 이런 것을 이제 그, 그 가내 수공업 반에서 신발도 다 풀로 붙여서 만드는 거, 천도 다 있던 그 낡은 천으로 만든 그런 신발을 받아요.
응, 응, 어, 그렇지. 다 만들지. 응, 응, 응,
받아가지고 밑천을 그 신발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거를 가지고 농촌에 나가서 강냉이를 바꿔다가 또 바꿔서 또 쌀로 만들어가고 그렇게 시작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응, 응. 그래서, 어, 그러니까 장마당에 나가면 다 은퇴한 사람들이 다 나가 앉아 있어.
그렇죠. 다 할머니하고 다 할아버지들이고.
어, 음, 할아버지들이. 근데 이제는 구십 년대에 들어와가지고 젊은 애들도 장사라는 못 살게 되니까 세대 교체가 일어나서 이제는 오십 대 오십 거의 이런 비율로 앉아 있거든.
음, 음, 음.
장마당에 나와서 장사하는 어, 노인네는 집안에서도 대접을 받고, 그걸 못하는 노인네는 어, 당신은 우리를 국정 가격에 길렀지만 우린 지금 당신 어, 어머니를 시장 가격으로 모시고 있다.
대접받죠. 응? 야매. 음.
이런 식으로 막 포보되거든. 그러니까 이제 은퇴해서 육백에 육십을 받든 안 받든 생활이 열악하긴 그지없는 거야. 야, 난 이거 많이 봤어.
그 내가 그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면 그 유치원 고급반 있고 낮은 반 있잖아요.
응, 응. 그건 낮은 반 높은 반 있지.
예, 예. 근데 그 고급반 그 선생님을 하다가 은퇴한 그 엄마를 봤어요.
응,
엄마가 선생님을 했는데 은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북한에는 뭐 준비가 어디 있어요?
응, 응.
뭐가 있어요?
준비할 틈이나 있어?
음.
준비할 재산도 없어.
그렇지.
응, 응, 응,
근데 아저씨도 부대 너무 잘했는데 돌아가셨으니까 그래도 그 이 아주머니가 세대주로 되니까 그래도 그 유치원에 군부대 유치원으로 들어간 거예요.
응, 어, 어, 응, 응, 어, 어,
그다음에 몇 년 다니다가 이것도 나이가 차니까 이제 떨어져 나왔어요. 그러니까 집을 내라는 거예요.
어, 어, 응,
거기에 다른 사람이 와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이 다 큰 상태에서 뭐 장가를 갔으면 그 아들네 집이라도 가갔는데 아이들도 지금 학교 다니는데 집을 내라고 하는 거예요.
응. 어,
그러니까 자기 집 번듯하게 아저씨가 다 수리해서 다 만들어놨는데 집을 당장 내라고 하니까 이 엄마가 자기가 지금 직장만 나왔을 뿐인데 집까지 뺐더니까 엄마가 고민 고민하다가 사십구 병원에 간 거예요.
음, 어, 어, 정신 돌았구나.
정신 돌아가고 사십구 병원에 간 거예요.
어, 어, 아, 어,
그러니까 아들, 아이들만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을 나중에 친척들이 와서 데리고 가더만요.
음,
어떻게 기업소 쪽으로 뭐 내리 먹었는지, 그다음에 그 후에 이삿짐을 다 뽑고 다른 집이 이사 똑 들어오는데, 그때 내가 생각한 거예요.
음, 음.
만약에 이렇게 있다가 우리 엄마 아버지가 이제 부대에서 제대되거나 은퇴하거나 엄마도 이제 나이 들어서 그러면 우린 어떻게 하나?
그렇지. 그 생각은 다 해.
우린 어디 가나?
북한 주민들이라면 그 생각은 다 해.
와, 막 그런 생각이 막 까마득한 거예요.
근데 이게 당중앙위원회 간부들도 은퇴되면 선물로 받았던 집을 내놓고 집을 하나 주던지 아들네 집으로 보내드나. 그러니까 당중앙위원회 간부들도 당중앙위원회에서 복무했던 당일분들도 노후 대책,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육백에 육십은 다 타갖고 나오는 거야.
어, 어,
거기다 영웅칭호라도 하나 받으면 백 퍼센트 대 백 퍼센트를 다 받는 거야.
음, 아,
근데 이 사람들도 그걸 갖고 힘든 거야.
전,
그러니까 자기가 그 현직에 있을 때 자기 아들 자녀들 다 목을 아리는 직업에다 다 걷어있는 거야.
음, 그렇지. 음, 음,
자기가 넘어지면 먹고 살기 힘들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애들을 단간부로도 안 키워.
음,
외화벌이 기관, 보위부 뜯어낼 수 있는 데 있지. 이런 데다 아들 며느리 다 걷어있는 거야.
음, 맞아.
이 애들 당간부로 올라와서 현직에 있을 땐 그래도 괜찮지만 물러나면 아무것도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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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당중앙위원회 재정경리부, 뭐 외화벌이 하는데 이런 데다 다 쓸어놓는 거야.
맞아, 맞아. 음, 목을 알리는데,
이게 자기네가 로후인 거야.
음,
이게 당중앙위원회 최고의 기득권 사람들이 마인드가 그래.
음.
그 당중앙위원회 간부들 자식들 보면 다 어느 외화벌이 기관 같은데 한 달을 걸치고 있어.
아버지가 간보면 새끼도 다 간보여.
어. 이렇게 해서 먹이 사슬을 딱 형성하고 물러난 다음에 노후를 보장해 주기고 딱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음, 그렇지.
그러면 일반, 일반 백성은 그것도 못해.
아.
일반 북한 주민들 노후는 비참하기 그지없어. 삼백을 받고 하루 세끼 한 끼 백 그램씩 죽서 먹으란 소리인데 노인이 그거 견디겠어?
아니, 통신부장 하던 사람이 제대가 됐어요.
어, 어,
그래서 제대됐기 때문에 연장 다 뜯은 어디 있고 군복만 입고 연장 뜯고 자전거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거 동네에서 몇 번 봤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계속 산으로 가는 거야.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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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곡괭이 산 들고. 집은 우리가 있을 때까지는 뭐 뺏진 않았는데 거기서 산전 농사 갔다고 올라가서 그 밭 정리하러 다니더만. 어.
그 나름 복지라는 이게 있는데 이게 북한 주민들이 삶에 비해 볼 때는 한 끼벌이밖에 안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다 나가는 거야. 여명위원장 하던 여자도 나가고 어느 당간부 마누라도 나가고 그 당간부 자체도 장마당에 나가 앉아있는 거 뚜문이 보게 되거든.
음, 음. 그렇지.
그 사람을 말하 저거 하면서 보위부장 하던 사람이라 뭐 이렇게 다 말하잖아.
음. <laughs> 그렇지, 그렇지.
내가 김책에 추방대와 하니까 우리 웃집에 일화 할머니 내 이처도 안 지는데 밥을 먹는 게 죄인인 것대.
아휴.
그 자식 며느리들이 나가서 악착같이 장사해서 벌어도 자기는 애들을 보고 앉아있지만은 먹을 때마다 재수롭고 눈물이 난대.
음. 음.
죽었으면 좋겠대. 요 얼마 전에 저 미국에 사시는 분인데 라진 그쪽 지역에 고아원하고 양로원을 세우고서 한 십오 년 동안 북한을 드나드시던 분이 말하는데 그 같이 일하던 북한 사람이 그러더래. 자기 어머니가 아예 고기를 끊었다 그러더래.
음.
내가 한 술이라도 먹으면 자식이 못 먹는다고 굶어 죽겠다고 아예 고기를 끊었다는 거야.
음. 음.
그게 그렇게 가슴 아프고 사람이 이렇게도 될 수 있나. 그래서 하긴 젊은 놈들도 못 먹이고 그 군대 백만 대군도 못, 못 먹여서 전반적 영양실조 상태로 몰아놓은 김일성 족속인데 그게 음.
맞아. 진짜 사람을 오보다 산, 산에다 갖다 버리지 않는 것만도 다행이요.
어 어느 예등에서 지게다 버리지 않은 것만으로 다행이지.
어, 지게에다가 지에다 갖다 버리지 않는 것도 다행이야 진짜.
근데 북한의 어른, 늙은이들은 스스로 자살을 하고 스스로 꽃제비가 돼서 나가다니고 어, 양재물 먹고 죽고.
어. 양재물 먹고 죽고. 아우.
근데 멍매 달고 죽으면 시신이 흉치가다고 진짜 양재물 같은 거 잡수고 죽더라.
음. 양재물 먹고 죽는 사람 있어요. 예.
많어.
예.
예,
북한에는 자살로 쓰일 수 있는 게 양재물밖에 없거든요.
음, 양재물밖에 없어.
음.
북한의 노인들은 죽지 못해 살아가고 그래도 집에서 소리칠 수 있는 노인들은 장마당에 나가서 자기 밥벌이하고 적어도 손주 먹일 건 사갖고 들어오는 노인네들만이 살아도 되는 자부심을 가지는 지경으로 빠져들어간 거야. 노인들이 병원에 가는 것도 면목이 없어서 못 가.
음. 맞아, 맞아.
빨리 죽을 것이지 젊은 사람들도 줄 수 없는데 주지도 않거냐.
야.
그 노인이 병원에 오는 걸 바라보는 그 의사들이 심정도 큰 거야. 젊은 애들도 퍽퍽 죽어나가는데 노인이 살겠다고 병원에 오는가. 아이 염치 없는 인간 취급을 하는 거야. 어, 어, 그래.
북한에서요, 대놓고 그래요. 늙으면 죽어야 한다. 그리고 여기면 어르신, 어르신 하잖아요.
어, 어, 에, 사.
북한엔 대놓고 늑다리라고 하잖아요. 늑다리.
이게 김일성 족속이 황순이라고 조선혁명박물관 현재 황순이가 그 김종수랑 같이 빨치산한 거야.
알아요, 알아요. 어, 어, 알아요. 키 조그만 여자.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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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응.
황순이가 황순이 그 여자를 부를 땐 황순이 노친네라고 딱 불러. 자기 아버지 김일성을 부르는 것도 영감이라 그러는 게 김정일이야.
그런 망나니요.
우리 어머, 우리 엄마가 항상 군대들하고 같이 이렇게 일을 하잖아요.
어. 응.
어, 장교들 이렇게 식사 다 끝내고 나면 이제 조금 좀 하급들 이런 애들이 식당 주변을 다니면서 뭐 너 친해?
응. 응. 응.
먹을 거 좀 있으면 달라.
응.
너 친해 너 친해 해서 야 내가 네 헬미야 막 그러면서 싸웠다고 하면서 너 친해가 뭐냐고 엄마가 맨날 그랬었어.
나. 어. 어, 어. 이게 북한이야. 국가가 노인들을 생계를 보장해주지 않고 내몰다 나니까 젊은 세대한테도 그게 부담이 돼가지고 다 너친네 너친네 영감 영감 다 이렇게 부르는 거야.
맞아요. 영감태기.
영감 태기 다 이렇게 부르는 거야.
야, 군인들도 역전해서 또 뒤에 있다가도 어르신들이 담배 피게 되면 영감 라이터 좀 담배 맞불질해요.
응, 응. 어, 맞불질 다 해.
맞불질해요.
응,
언젠가면 평양에서 그 팔십 년대 초반인가 평양 혁명화가 엄청 나오면서 송혜민들이 나왔잖아요.
응, 응, 어, 응.
그러면서 양강도에 <clears throat> 양강도에 엄청난 사람들이 나왔거든요.
그때 많이 나왔어. 응, 응,
근데 평양에서 그냥 어, 주는 거 먹고 거지식하게 살던 사람이 갑자기 아주 산골로 쫓겨와가지고 이제 터전이 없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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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그래서 장마당에서 나와서 이렇게 그 아주머니가 평양에서 살기 때문에 뭐 좀 물건이 고급진 게 있어요.
응, 응, 어, 응,
그런 걸 놓고 보재기다 펴놓고 앉아 있는데 웬 청년이 야 너대기 이렇게 부른 거예요. 이 아주머니는 너대기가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거야.
어, 응,
야 너대기 이거 얼마야? 그러면 너대기가 뭐예요? 뭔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정관 나 너대기 하면서 달라붙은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옆에 사람들이 너대기라는 것은 늙은 사람들한테 부르는 말이다.
응, 응, 응,
욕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무슨 아이들이 이렇게 예절도 없냐고 막 엄마애가 그러니까 그 남자가 막 뒷발로 그냥 그 할머니를 차더만 누구도 뜯어 말리잖아요.
응. 아, 그,
그게 평범한 단어예요. 어른들을 놀리고 비하하고 이런 거는 평범한 거예요.
응.
그렇게 교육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보다도
이게 북한이야. 어. 교육을 백날 한들 뭐라니.
자,
삶이 못 따라가는데. 교육은 그 나라 문명, 문화적, 그, 그 물질적 생활 수준에 맞게끔 정비례해서 딱 올라가게 돼 있어.
음, 낙후성이야, 낙후성. 응, 예. 나이가 되면 이, 이빨이 다 빠지잖아요.
응, 응.
그러면 여기면은 그게 보기 싫어서라도 틀니라도 다 하고 있잖아요.
다 하고 있잖아.
거기면은 벌써 오십 대면 이빨이 다 나가요.
다 나가.
어머, 어머 해가지고.
다 나가.
자, 벌써 오십 대면 허리가 구부러지고 육십 대면 오래 살았다는 소리를 듣고 살아야 되고 이게 뭐요, 이게.
응. 다 구부러지고, 응. 음. 칠십 살 없으면 뭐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겠어요 하고 막 뭐라 대고 그래.
너무 오래 살아. 맞아.
그게 북한이야.
어.
나는 대한민국 와서 정말 팔십 대, 칠십 대도 가외 활동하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북한이 그런 연령대들을 생각하게 돼.
맞아. 자, 우리 어머니가 지금 팔십 대 립스틱 바르고 화장해요.
응. 거봐.
화장을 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무슨 할머니가 무슨 화장을 해요.
응.
보니까 옷도요, 웬만한 건 안 입어요.
응. 아.
그냥 밭에 가는 옷도 웬만한 건 입지도 않으셔요.
아, 칼라의 그러니까 인도인 복지 실태에 대해서 정상적인 상식을 갖고는 답이 안 나오는 나라가 북한이야.
오늘 이 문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북한이 자유화된 다음에 많은 분들이 북한에 올라가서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말한 노인들의 실태에 대해서도 두 눈으로 보게 될 시점이 분명히 올 것입니다.
북한에는 노인 복지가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복지가 없는 나라입니다.
복지라는 말 자체를 몰라요.
예.
복지는 우리가 한국에 와서 들은 단어고 복지라는 말을 모르고 살아요.
음. 복지란 말 처음 들었지, 한국에서.
그냥 늙으면 죽어야 돼 이렇게 살고 있어요.
음.
그냥.
그러니까 원시 중에 원시, 거의 동물 세계에 가까운 나라가 북한입니다.
맞아. 음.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팔십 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